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판도라의 경리실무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에 올려드린 자료고요. 전임자가 이제 내가 중간에 경리인데 중간에 입사를 했어요. 근데 전임자가 근로소득 지급명세서나 퇴직소득 지급명세서를 제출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잖아요. 왜냐면 내가 연말정산 때 제출을 해야 되는데 두 번 제출하면 안 되는데 이 사람이 만약 제출했으면은 내가 제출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 드려볼게요. 경리가 중간에 입사한 경우에 전임자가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낸 거 확인할 수 있을까요? <laughs> 확인할 수 있죠. 어디서 하냐고요? 일단 전임자가 출력해 놓은 자료를 보면 그 에이 공이에 퇴사자 연말정산 금액이 들어가 있는 것을 찾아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내가 이게 뭔지 모르겠다, 그리고 뽑아놓은 게 정확한지 모르겠다 라고 하실 때는요, 일단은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에 중도퇴사자 연말정산 신고했는지 확인하는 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홈택스에 들어가셔서 로그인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아이고, 로그인을 해요. 그런 다음에 여기 원천세 신고 납부에 들어가셔서 세금 신고하고 원천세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원천세에 이렇게 세금 신고가 있고 그 옆에 신고 내역 조회, 접수증, 납부서 이런 게 보이실 거예요. 그 상황에서 달을 쓰는 거죠. 퇴사자가 있는 달, 이분은 여기는 이제 시월 정도에 있었어요. 그러면 이천이십삼, 이십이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삼월까지 해갖고 꼭 이 사업자 등록번호를 쓰셔야 돼요. 사업자 번호 쓴 다음에 조회하기를 누릅니다. 그럼 내용이 이렇게 쭉 나올 거예요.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신고한 게 이렇게 쭉 나올 겁니다. 그러면 여기 접수번호 신고서 보기에 시월분에 클릭하고 들어가는 거죠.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퇴사한 달에. 그러면 이렇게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내용이 뜨고요. 여기 보면 중도퇴사 에이 공이에서 두 명의 그 연말정산 금액이 들어있는 것이 보이실 거예요. 중도퇴사자 연말정산을 신고했구나. 그러면 우리가 이번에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할 때 이 사람들 거는 빼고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한다 이겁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근로소득 지급명세서를 미리 냈는지, 이분이 보통은요 경리들이 이거 안 냅니다. 왜냐면 팔월에 열려요. 이게 팔월 이후에 열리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리들은 이거를 그때 내야 되는지 자체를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안 내십니다. 그런데 가끔 가다가 일을 정말 세무 쪽이나 이런 걸 잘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내신단 말이죠. 그걸 어디서 보냐. 신청 제출해 보시면 여기 지금 근로소득 지급명, 근로사업 등 지급명세서 있잖아요. 거기서 근로소득에 근로소득 지급명세서를 열어봅니다. 지금은 연말정산용인데 평상시에는 근로소득 지급명세서라고 열리는데 그거는 팔월부터 열립니다. 여길 들어가셔가지고요.
마찬가지로 제출 내역을 보는 거예요. 제출 내역에 들어가셔서 일자를 이 팔월부터니까 저는 그냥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로 했어요. 유월부터 해갖고 조회하기를 눌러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근로소득을 제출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분은 어떻게 한 거예요? 근로소득 지급명세서를 미리 선 제출하시는 거죠. 제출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 내용을 확인하고 싶으시면 접수번호의 자료 보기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래에 작성 제출한 내용이 나오고요. 즉 전임자가 근로소득 간이지급 명세서를 제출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연말정산 시에 이 직원들을 제외한 나머지 직원들에 대한 지급명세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두 번 제출하면 안 되기 때문에요. 대부분의 경리 직원들이 지급명세서를 제출하는 일이 굉장히 드문데 어, 요 위에 이 직원분은 근로소득 지급명세서를 선 제출했어요. 굉장히 부지런한 분이시죠? 예, 잘하셨다는 거예요. 어, 잘했다라기보다 어쨌든 잘 아시는 분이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걸 빼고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엑스피이알피에서 디스켓 저장 시에 재직자로 해서 저장해서 업로드하면 되겠죠. 그러면 퇴직소득세 지급명세서 제출했는지도 확인해 볼까요? 마찬가지로 퇴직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지급명세서 제출을 확인할 때는 로그인하셔서 신청 제출에 들어가셔가지고 근로소득 지급명세서 밑에 보면 퇴직소득이 있습니다. 퇴직소득 지급명세서에 클릭해서 들어가시면은요. 마찬가지로 제출 내역을 확인하는 거죠. 일자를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하시고 조회하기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 이분은 퇴직소득이 나와 있어요. 즉 이분께서는 시월, 팔월에 벌써 내셨죠? 우리가 낸 거, 삼월에 낸 거, 시월에 낸 거, 팔월에 낸 게 있습니다. 즉 이거 역시 이분은 내셨다는 얘기예요. 이 전임, 전임자께서는, 전임 경리께서는 이거를 제출하셨다는 얘기예요. 이 전임 경리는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도 제출했고 원천징수 근로소득 지급명세서도 제출했고 퇴직소득 지급명세서도 모두 제출해 준 겁니다. 그럼 우리는 이걸 빼고 제출을 해야 되겠죠? 접수에 자료보기 클릭, 퇴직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지급명세서 제출 여기 들어가셔서 보시면 이렇게 그 직원이 제출한 내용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만 빼고 제출을 해야 되겠죠. 우리는. 그죠? 우리 이거 원래 삼월 십일까지 제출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도 각 직원들에 대해서 각 일 회만 지급해야 넣어야 되고요. 안 그러면은요, 여러분 이렇잖아요. 우리가 퇴사 직원 것도 환급해주고 그, 그 재직자 것도 환급해줍니다. 그런데 이미 이 퇴직자 거는 이미 환급해줬잖아요. 그죠? 근데 또 만약에 우리가 신고할 때 걔를 포함해서 신고를 해줘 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이중으로 우리가 환급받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원천징수 이해상황 신고서 할 때도 재직자와 퇴직자가 있는데 퇴직자 걸 먼저 신고를 해줬다면 재직자 것만 신고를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근로소득 지급명세서나 아니면 퇴직소득 원천, 원천징수 영수증 이름이 지급명세서예요. 요거를 제출할 때도 이미 제출을 했다면 또 이중으로 제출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한 번만 제출해줘요. 신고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 이거를 확인을 하시고 전임자가 나, 나 혼자 있었으면 상관없어요. 그죠? 근데 전임자가 있으셨는데 이분이 제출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제가 위에 보여드린 것처럼 지급 명세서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우리 가셔가지고 신고서 제출 목록에 실질적으로 이렇게 중도퇴사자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를 했는지, 근로소득 신청 제출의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에 가셔가지고 이분이 실질적으로 제출한 게 있는지, 퇴사자 역시 마찬가지로 퇴직소득 지급 명세서 가셔서 이분이 혹시 과세자료 제출한 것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제, 그 만약에 있다면 그 부분은 빼고 신고하셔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laughs> 이거는 저도 여태까지 한 번도 사실은 신경을 별로 안 써봤어요. 왜냐하면 이걸 내는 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근데 이 앞에 원천징수 예상황 신고서는 신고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거는 확인하고 했는데 어, 지급명세서를 제출했 했을 거라고 생각을 거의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제가 교육하는 분, 전임자분이 굉장히 일을 꼼꼼하게 하시는 분이라 이렇게 제출을 하셨기 때문에 이 분을 제외한 나머지 분들만 그 신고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제가 요거는 더 보기란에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카페에 좋은 자료 많으니까요. 가입하셔서 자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지금 구 퍼센트 이상으로 제가 올려놨는데 어, 보실 수가 없으니까 일단 전체 공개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저희 카페에, 네이버 카페에 굉장히 좋은 자료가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가입하셔서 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내일은 더 행복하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